그다음에 문재명, 그다음에 문재명, 고구마.
방금 문재명이라고 말씀하신 건 알고 계신가요?
적어도 공천에서는 우리 새누리당이, 우리 새누리당이
말이 어눌한 거하고요.
네.
저는 보지는 못했는데 자기 이름을 문재명이라고 하는 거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? 말이 어눌해도
문재명이라고 실수로 발언했다는 건데, 근데 문재인 전 대표의
네, 지금 뭐 사다리 타기에 좀 어려움을 겪는 모습을 영상으로 확인했는데 뭐 이름도 잘못 얘기하고 날짜도 잘 기억 못한다 뭐 이런 근거를 내세워서 문재인 전 대표가 치매가 있다.
네.
즉각 퇴진을 하면 법에 따라서 육십 일 이내에 대선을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. 그게 법이라면 상황에 따라서 국민들이 다른 의견을 표출해 줄 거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해가 잘 안 갑니다.
국민의당의 한 의원의 보좌관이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서 이게 문제가 더 커진 겁니다.
그게 가장 큰 문제잖아요.
네, 그 이제 내용이 이제 대략 보면 저 세월호 방명록에 원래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이라고 써야 되는데 이천십칠 년 사월 십일로 날짜를 잘못 썼다라는 거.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아까 방송 출연 중에 이제 본인의 이름을 문재명이라고 실수로 발언했다는 건데, 근데 문재인 전 대표의 그 말투가 약간 어눌하잖아요. 약간 어눌한 그 말투로, 그러니까 말주변이 아주 이렇게 그런 분이 아니기 때문에 하는 실수를 아마도 또 꼬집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이제 각종 뭐 사진에 뭐 약간 그런 의혹이 드는 사진이 있다라는 얘기도 나오고, 아까 조금 전에 본 영상에서 토론회 때 사다리 타는데, 사실 사다리 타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막 좀 우왕좌왕하고 막 하시는 모습, 그런 모습들을 보고 이제 에스엔에스에서 뭐 희화하면서 올렸던 것 같은데, 그거를 이제 한 의원의 보좌관이 에스엔에스에 올렸다라는 거, 그 부분이 굉장히 좀 크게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
예.
아니 근데 말이 어눌한 거하고요.
네.
저는 보지는 못했는데 자기 이름을 문재명이라고 하는 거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? 말이 어눌해도 자기 이름은
뭐 단순 실수일 수도 있고요.
네, 실수. 네, 네, 그렇죠.
아 단순 실수로 이름을 실수합니까?
근데 뭐.
아니.
대선 주자는 그래서 일관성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것이 많은 예.
예, 저는 이런 일관되게 말하고 있습니다. 예.
어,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작년에는 기각 결정이 내려진다면 혁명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. 그러니까 그 당시에도 어, 나는 승복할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계셨다는 그런 말씀인가요?
대통령이 명예롭게 퇴진할 수 있도록 협력하겠습니다. 뿐만 아니라 퇴진 후에도 대통령의 명예가 지켜질 수 있도록
법정 부담금 십오조 원을 폐지하시겠습니까? 그냥 두겠습니까?
어, 이 최순실 국정농단의 그,
아니, A를 물으면 A를 답해 주시고 A에 대해서 B 얘기를 하지 마시고 북...
어, 이 최순실 국정농단의 그
아니, A를 물으면 A를 답해 주시고 A에 대해서 B 얘기를 하지 마시고 북...
본명 문재인.
올해 나이 만 육십삼 세.
제가 전두환 여단장으로부터도 어, 표창을 받기도 했습니다. 제가 전두환 여단장으로부터도 어, 표창을 받기도 했습니다.
시국선언도 나오고 있고 그리고 탄핵이나 하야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그에 대해서는 좀 입장이 어떻게 정리가 되실 수 있는지.
어, 지금 국민들 어, 어, 지금 국민들의 어떤 상실감, 어, 그리고 자괴감, 뭐 이렇게 마음의 상처가 어, 너무나 큽니다. 어, 그런 국민들의 마음에 공감하면서 국민들께 깊이 어, 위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
이재명 사이다. 그 다음에 문재명, 그 다음에 문재명 고구마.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.
방금 문재명이라고 말씀하신 건 알고 계신가요? 방금 문재명이라고 하신 건 알고
아, 그렇습니다.
저 후원 회원인 거 아시잖아요. 저기 예, 대표님 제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 분. 예, 예, 예.
예, 저는 페미니스트 대통령이 되겠다고 약속드렸는데요. 그래도 제 마음이나 의지가 그렇다는 것이지 실제로는 부족한 점이 많을 겁니다. 어, 오늘은 성평등 세상 만들겠다고 약속드렸는데 마찬가지로
에, 첫 해에 민정수석 할 때 어, 일 박 이 일 삼 했습니다. 예, 청와대 있을 때 한 열 개 인브람트로.